안녕하세요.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 우리 막둥이 유치원에 보내고 출근하는 길에 이렇게 수국이 활짝 핀 모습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또 카메라를 한번 켜보았습니다. 어, 비가 와서 그런지 그새 이렇게 꽃이 활짝활짝 폈어요. 예쁘죠? 여기는 지금 피려고 이렇게 봉우리가 살짝쿵 얼굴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제 그렇게 많이 비가 오더니요. 오늘은 햇살이 너무 따뜻하니 우리 수국 아이들이 참 좋아라 하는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아, 여기도 있다. 여기는 저희 아파트에 심겨진 수국이랍니다. 제가 작년에 여기서 어, 적심을 해서 제가 심어놨는데요. 아직까지 제 거는 이렇게 뿌리는 잘 내렸는데 어, 꽃은 안 필 것 같아요. 올해는. 너무 색깔이 예쁘죠? 음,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는 게 너무너무 예쁩니다. 어, 이 색깔 너무 예쁩니다. 제가 좋아하는 어, 보라색과 푸른빛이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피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바람이 살랑살랑하니 참 좋으네요. 새소리도 들리고 어디선가 멍멍이 소리도 들리고 음, 우리 예쁜 꽃도 보고 너무너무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아, 저 안쪽에도 하나가 보이는 것 같아요. 짜잔! 우와! 여기는 아직까지 푸르름이 없어요. 아, 이쁘다. 얘는 하늘색 꽃인 것 같아요. 나중에 얘도 파란색 꽃이 되겠죠? 너무 예쁩니다. 음, 파릇파릇 올라오는 새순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도 보이고요. 여기도 새순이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여름 되면은 여기 수국이 엄청나게 많이 피더라고요. 작년에 굉장했어요. 아, 여기 <laughs> 보이시죠? 작년에 제가 여기 적심했던 자리네요. <laughs> 적심해서 제가 심어놨는데 뿌리는 많이 많이 났는데 꽃은 안 피고 있답니다. <laughs> 나중에 제가 출근하면은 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색이 정말 예쁘다. 여기는 햇살이 바로 받아서 그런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음, 아, 시원하게 또 바람이 불어오네요. 아, 출근하기 싫어라. <laughs> 저쪽에도 봉우리가 올라오고 있어요. 음, 비행기가 오늘 많이 다니네요. 훈련하는 날인가? 날이 좋다고? 음, 예쁘다. 아침 출근길에 우리 예쁜 수국 보면서 룰루랄라 힘찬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아, 저 안쪽에는 진짜 봉우리가 많아요. <laughs> 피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네요. 여기도 예쁘죠? 여기 색깔이 거의 다 푸른빛인 것 같아요. 여기 꽃은, 어, 땅의 흙에 따라서 색깔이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산성이 좀 많이 섞여 있나? 그래서 푸른빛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빨강 수국보다 이렇게 파랗고 보라색이 더 좋아요. <laughs> 산들산들 부는 바람에 오늘도 활기차게 출근을 하겠습니다. 아, 눈부셔. 해님이 구름에서 나왔나봐요. 아, 정말 예쁘죠? 아, 얼른얼른 이 꽃이 다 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엄청 더워지겠죠? 음, 예쁘다. 이제 저는 출근을 하겠습니다. 행복한 금요일 되세요. 행복하고요. 와, 새가 날아가요. <laughs> 저는 출근해서, 어, 또 열심히 열심히 활기차게 일을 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안녕. 어? 호랑이가 시집가나? 비가 한 방울씩 또 떨어지네요. 뭐지? 이렇게 햇살이 좋은데? <laughs> 아, 차고. <laughs> 그러면 저는 진짜로 출근할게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봬요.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벌써 오후 세 시를 향해 가고 있고요. 저는 조금 전에 점심을 먹고, 어, 커피 한잔하고 우리 아가들 보려고 또 이렇게 쪼그리 앉았답니다. <laughs> 이 아이는 아침에 잠깐 얘기했듯이 이 아이는 수국이에요. 제가 작년 가을에 늦가을에 이 아이를, 어, 뿌리를 한번 내보려고 이렇게 적심을 해서 심어놨는데요. 어, 정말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 보시면요, 아가 보이시죠? 제가 여기 적심했을 때는 외목대였는데 어느샌가 이렇게 아가가 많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너무너무 잘 크고 있는 모습이죠? 아주 싱그럽게 크게 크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음, 얘를 볼 때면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언제 꽃이 필까 하면서 맨날 맨날 보는데 아직까지 꽃망울은 피고 있지 않답니다. 올해는 안 필 것 같아요. <laughs> 새삼 기대해봤는데 음, 역시나 올해는 아닙니다요. <laughs> 그리고, 어, 요 아이 보시면요, 요 아이는 올 봄에 제가 어, 삼월달인가 그때 적심해서 이렇게 뿌리를 내리려고 어, 아이스컵에다가 이렇게 꽂았는데요. 여기 보시겠어요? 여기 실뿌리 같은 게 보이죠? 금세 금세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 역시 적심과 삽목은 봄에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잎장 사이 보면은 아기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꼬물꼬물 올라오는 게 너무너무 예뻐요. <laughs> 지금 보시는 아이는 꼭 깻잎 같지 않나요? 저는 순간 깻잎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가 이 아이를 수국이라고 한 지 한 몇 년 되지도 않았답니다. 꽃이 안 폈으면은 정말 깻잎인 줄. <laughs> 이 아이 제가 꽃 피는 걸 보고요. 어, 얼마나 얼마나 반했는지 몰라요. 색깔도 여러 가지고 해서 정말 한눈에 뿅 가서 멍하니 쳐다보았던 기억이 납니다. 아, 지금 이렇게 제가 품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음, 저희 집 앞에 있는 어, 수국이 밭에서 적심해온 아가인데요. 제가 가을에, 지금 보시는 아이는 가을에 어, 적심해서 삽목한 아이고요. 어, 아이스컵에 심었던 아이는 올 봄에 적심해서 심었는데요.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라주는 거 보니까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즐겁답니다. 맨날 출근하면요, 우리 다육이 아가도 보고요, 우리 수국도 매일, 매일매일 보게 되더라고요. 어, 오늘은 꽃이 피올라나 내일은 꽃이 필라나 하면서 보고 있는데 어, 역시나 올해는 아닌 듯 합니다. <laughs> 내년을 기약하면서 제가 우리 여기 두 아이 수국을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는요, 연봉입니다. 이 아이가 한동안 어, 이 물이 다 빠져가지고 그냥 약간 주황색빛, 어, 약간 연한 핑크빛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피멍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얘네는 다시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우리 수국 찍으면서 어, 같이 촬영을 해봅니다. 피멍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 말고 제가 다른 연봉이도 있는데 그 애는 그냥 아직까지 그냥 요 아래, 아래 잎장처럼 이렇게 약간 주황색빛 나는 정도인데요. 어, 그 애는 아직까지 이렇게 피멍이 들지 않았어요. 이상하게 요 아이만, 요 세 아이만 이렇게 피멍이 든 모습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정말 예쁘죠? 음, 세상에. 그리고 요 앞에는 어, 청구주묘예요. <laughs> 쪼꼬미 제가 떨어져서 어, 요 아이를 살짝 꼭 넣어놨는데 지금 뿌리가 나는 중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에스피창, 이름 몰라요. <laughs> 백분이 너무너무 예뻐서 옆에다가 같이 삽목을 해놨답니다. 그리고 소라에 심은 바이올렛킨. 음, 아직까지 크게 자라고 있진 않아요. 제가 심을 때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도 에스피예요. 잘 몰라요. <laughs> 이름 모르는 아이들 저에게 좀 상당히 있답니다.
이름 몰라도 예쁘게 잘 크면 좋잖아요. 그죠? <laughs> 이 여름에 무르지 않고 어, 잘 견뎌만 주면은 어, 더할 나위 없죠. 그리고 요 앞에 요 새 아이는요, 도테랑입니다. 손톱 끝이 너무너무 예쁜 도테랑. 요 아이도 물이 빠지는 듯 하더니 어, 부산은 밤에 좀 많이 쌀쌀해요. 그래서 그런지 연봉도 마찬가지고 어, 도테랑도 어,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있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용발톱인데요. 우리 신랑이 개인적으로 요 아이를 좀 좋아라 하더라고요. <laughs> 너무 예쁜 도테랑 아이 삼형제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연봉입니다. 피멍이 든 연봉. 너무너무 예쁜 연봉. 얘는 쌍두. <laughs> 많이 컸어요. 되게 조그맸는데 어, 올해 너무너무 잘 크고 있어서 어, 너무 좋아요. 행복하답니다. 오늘도 즐거운 다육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